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톰이고 제 아내 사라, 두 아들 앤드류와 제이크와 함께 미국의 작은 마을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은 평소에 전 세계를 여행하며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고 다양한 음식을 맛보는 것을 꿈꾸곤 했는데, 그 중에서도 한국은 저와 아내가 항상 특별한 관심을 가졌던 나라였습니다. K-드라마, K-팝, 그리고 한국의 전통 문화와 역사에 대해 접할 때마다 언젠가는 꼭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죠. 저희는 한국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들었지만 정작 그곳이 어떤 나라일지는 감히 상상할 수 없었어요. 한국의 현대적이고 세련된 도시와 자연 속 전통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모습, 그리고 한국인들의 따뜻한 환대는 소문으로만 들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한국으로 가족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기대가 컸던 만큼 걱정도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한국까지의 먼 여행, 한국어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어떻게 의사소통을 할지, 그리고 낯선 음식과 환경에 아이들이 잘 적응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수록 그런 걱정은 점점 사라지고 설레는 마음만 남았어요. 드디어 한국으로 출발하는 비행기에 오르며 우리 가족의 첫 한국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 땅을 처음 밟은 곳은 바로 인천국제공항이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저희 가족은 그 규모와 디자인에 완전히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미국에서 살고 있는 저희 도시는 작은 공항이 전부라서 인천공항의 크기와 현대적인 시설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죠. 고급스러운 유리 건물 외관, 넓은 천장과 깔끔하게 정돈된 내부는 공항이라기보다는 하나의 거대한 문화공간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공항의 규모와 디자인뿐만이 아니었어요. 무엇보다도 공항에서 느낀 것은 한국 시스템의 효율성과 편리함이었습니다. 공항 곳곳에 친절한 안내 표지판과 영어로도 세심하게 적힌 안내문 덕분에 저희는 길을 잃을 걱정 없이 입국 절차를 간단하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입국 심사도 매우 신속하게 처리되었고 수화물을 찾는데도 전혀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입국 심사를 받는 동안에도 저희는 직원분들의 친절함에 감동했습니다. 제가 한국어를 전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영어로 안내해 주시면서 저희 가족을 따뜻하게 환영해 주셨어요. 그 미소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에 남습니다. 그들의 미소는 단순히 친절을 넘어 저희가 한국에서 안전하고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특히 공항 내부의 편의시설과 최신 기술이 도입된 점에 놀랐습니다. 자동 수화물 처리 시스템, 전자 입국 시스템 등 모든 것이 잘 갖추어져 있어 정말 편리했어요. 마치 작은 도시가 공항 내부에 형성된 것 같았죠. 저희 가족은 이 모든 것이 아주 신기하고 인상적이었고, 인천국제공항에서 받은 첫인상 덕분에 앞으로의 한국 여행이 더욱 기대되었습니다.
저희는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서울 시내로 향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가면서 처음으로 본 서울의 모습은 저희가 상상했던 것 그 이상이었어요. 고층 빌딩들이 쭉 늘어서 있고 그 사이사이로 정갈하게 정돈된 도로와 사람들로 가득 찬 거리가 보였죠. 서울은 대도시 특유의 활기와 세련됨이 넘쳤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이 가까워오면서 점점 더 도시의 불빛들이 켜지기 시작했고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후 호텔에 짐을 풀고 나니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배가 고팠고 한국에 도착했으니 첫 끼로 한국의 전통 음식을 맛보고 싶다는 생각에 근처 전통 한식당을 찾아갔습니다. 추천받은 메뉴 중 하나가 바로 육회였습니다. 육회는 날고기를 얇게 썰어 만든 음식이라는데 사실 미국에서 익숙하지 않은 음식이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망설였습니다. 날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음식이 나오고 난 뒤 처음 접한 육회의 모습은 정말 신선해 보였습니다. 붉은 고기가 얇게 썰려 있었고 참기름과 깨소금이 뿌려져 있었어요. 한편으로는 너무 생소한 음식이라 조금 긴장되기도 했지만 그 신선한 향을 맡고 나니 용기가 생겼습니다. 아내와 아이들도 처음에는 긴장했지만 저희는 결국 한 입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한 입 먹어보니 저희는 깜짝 놀랐습니다. 육회의 식감은 정말 부드러웠고 고소한 참기름과 소금이 고기 맛을 한층 더 살려주었어요. 전혀 비리거나 이상한 맛이 나지 않았고 입안에서 살살 녹는다는 표현이 딱 맞았습니다. 저희는 이 신선한 고기와 조화로운 맛에 완전히 빠져들었고 특히 아이들까지도 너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고 놀라웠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희 가족은 한국 음식 문화에 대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음식을 단순히 먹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음식을 대하는 태도와 미각을 섬세하게 다듬어낸다는 것을 느꼈어요. 육회를 먹으면서 한국 음식이 얼마나 정성이 들어가고 깊은 맛을 지니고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 음식의 다양함과 정교함에 저희 가족은 매료되었고 앞으로 한국의 다른 음식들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두 번째 날, 저희는 서울의 랜드마크 중 하나인 한강을 방문했습니다. 한강은 서울을 가로지르는 거대한 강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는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저희가 한강에 도착한 순간 그곳의 광활한 풍경과 잘 정돈된 강변 산책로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한강은 단순한 강이 아니라 서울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여가 공간이자 일상의 일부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한강의 풍경은 더욱 아름다워졌습니다. 저녁 노을이 강물 위에 반사되며 빛나는 모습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고 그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고층 빌딩들이 하나둘씩 불을 밝히며 환상적인 야경을 연출했습니다.
저희 가족은 그 한강의 경치를 바라보며 산책을 즐겼고 그 평화로운 분위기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그때 한강에서 꼭 해봐야 할 경험 중 하나로 한강라면을 추천받았어요. 한강의 여러 편의점에서 즉석 라면을 사서 직접 끓여 먹을 수 있다는 이야기에 저희는 흥미가 생겼습니다. 저희는 한강변의 한자리에 앉아 라면을 끓여보았습니다. 그 순간 바람이 살짝 불어오는 한강변에서 뜨거운 라면을 끓여 먹는 경험이 그 자체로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라면을 한 입 먹어보니 저희는 그 맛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단순한 즉석 라면이었지만 그 진한 국물과 쫄깃한 면발이 입안에서 퍼지면서 놀라운 감칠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내와 아이들도 한강에서 라면을 먹는 것이 얼마나 특별한 경험인지 느끼며 정말 즐거워했어요. 특히 아이들은 한국의 편의점 문화와 이 독특한 야외 식사에 크게 감동했습니다. 이러한 여유로운 시간 동안 저희 가족은 한국의 안전함에 대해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해가 진 뒤에도 많은 사람들이 강변에서 산책을 즐기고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모습을 보며 한국의 밤이 얼마나 안전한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미국에서는 밤늦게 공공장소에서 안전하게 시간을 보내기가 쉽지 않은데 한국에서는 온 가족이 함께 안심하고 야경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삶 속에서 이 안전함과 평화로움이 일상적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에 깊이 감동했죠. 서울에서 며칠을 보낸 후 저희는 다음 여행지인 부산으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가장 기대했던 것 중 하나는 바로 한국의 고속열차 케이티엑스를 타는 것이었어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단 이 시간 삼십 분 만에 이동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놀라웠기 때문에 케이티엑스에서의 경험을 기대하며 서울역으로 향했습니다. 서울역은 굉장히 크고 현대적인 건물로 사람들이 매우 질서정연하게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표를 사는 과정도 아주 간단하고 편리했어요. 역 내부는 깨끗하고 넓었으며 기차가 도착하는 플랫폼 역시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케이티엑스에 탑승하자마자 저희 가족은 그 편안함에 감탄했습니다. 넓고 안락한 좌석, 청결하게 유지된 내부 공간, 그리고 기차에서 제공되는 무료 와이파이 서비스까지 모든 것이 흠잡을 데 없었어요. 아이들도 케이티엑스 안에서 매우 즐거워했고 기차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창밖으로 빠르게 지나가는 서울의 풍경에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그 속도였습니다. 케이티엑스는 정말 빠르게 달렸고 불과 몇 분 만에 서울을 벗어나 한국의 시골 풍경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창밖으로 펼쳐지는 논밭과 산들이 저희에게 평화로움을 선사했습니다. 하지만 그 속도에도 불구하고 기차는 매우 안정감 있게 움직였고 흔들림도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케이티엑스는 그 빠른 속도에도 불구하고 매우 조용하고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저희 가족은 열차 안에서 편안하게 쉬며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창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보며 감탄할 때마다 저희는 한국이 얼마나 다양한 자연경관을 가지고 있는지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시골 풍경은 고요하고 평화로웠으며 그와 동시에 케이티엑스가 지나가는 철도와 같은 현대적인 인프라는 그 자연 속에서도 잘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이 도시와 자연의 조화는 정말 신비로운 경험이었어요. 또한 케이티엑스는 시간을 정확하게 지켜주었고 출발부터 도착까지 전혀 지연 없이 모든 일정이 계획대로 진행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기차나 비행기가 예정된 시간보다 늦어지는 경우가 많아 때로는 답답함을 느끼곤 했는데 한국의 철도 시스템은 매우 정확하고 효율적이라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케이티엑스 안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편의시설과 넓고 쾌적한 좌석 덕분에 피곤함 없이 부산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케이티엑스에서의 경험은 한국이 얼마나 발전된 교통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속도와 편리함이 전 세계적으로도 높은 수준이라는 것을 몸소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어요. 저희 가족 모두가 한국의 교통 시스템에 깊이 감탄했으며 이러한 부분이 한국 여행의 편안함을 더해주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부산에 도착하자마자 저희 가족이 가장 먼저 향한 곳은 바로 광안리 해변이었습니다. 광안리는 부산을 대표하는 해변 중 하나로 그곳에서 바라보는 광안대교의 야경이 매우 유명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저희도 그곳을 직접 보고 싶었죠. 택시를 타고 광안리로 향하는 동안 저희 가족은 부산이 서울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서울이 대도시의 복잡함과 세련된 도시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면 부산은 그에 비해 조금 더 여유롭고 따뜻한 분위기가 있었어요. 광안리 해변에 도착했을 때 저희는 그 광경에 압도당했습니다. 넓고 푸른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져 있었고 해변을 따라 끝없이 이어진 모래사장은 저희에게 여유로움과 평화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너머로 광안대교가 길게 뻗어 있었는데요. 저녁 시간이 다가오자 광안대교는 점점 더 화려한 조명을 밝히기 시작했어요. 그 불빛들이 바다 위에 반사되어 반짝이는 모습은 마치 꿈속 한 장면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저희는 해변을 따라 걸으며 그 아름다운 광경을 감상했고 바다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에 기분이 한층 더 상쾌해졌습니다. 그때 아내가 바닷가 근처에 있는 카페를 찾아보자고 제안했고 저희는 한 바닷가 카페에 들어가 따뜻한 음료를 마시며 잠시 휴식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카페 안에서 바라본 광안리의 야경은 그야말로 환상적이었습니다.
넓은 창을 통해 광안대교가 한눈에 보였고 어둠 속에서 밝게 빛나는 다리와 바다가 만들어내는 조화는 저희에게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바닷바람을 맞으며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그 순간 저희 가족은 한국의 여유로움과 부산만의 특별한 분위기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아이들도 바닷가에서 자유롭게 뛰어다니며 모래놀이를 즐겼고 저와 아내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을 보며 부산의 여유로운 매력을 한껏 즐길 수 있었습니다. 광안리 해변은 그 자체로도 너무나 아름다웠지만 그곳에서 느낄 수 있었던 평화로움과 한적함이 저희에게 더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부산에서의 여정 중 또 하나 기억에 남는 것은 남포동에서의 경험이었습니다. 남포동은 부산의 번화가로 유명한 곳인데요. 그곳은 활기가 넘치고 사람들로 북적이는 분위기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거리 곳곳에 있는 상점들과 길거리 음식들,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이 한데 어우러져 부산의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었죠. 저희 가족은 남포동의 거리를 걷다가 다양한 음식을 맛보고 상점들을 구경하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특히 남포동에서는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인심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어요. 한 상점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나올 때 상점 주인 아주머니께서 저희 아이들에게 작은 선물을 주시며 아이들이 귀엽다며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 선물은 작고 소소한 것이었지만 그 따뜻한 마음에 저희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후로도 남포동을 걷는 동안 여러 번 한국인들의 따뜻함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길을 걷다가 만난 한 가족은 저희가 외국인이라는 것을 알아보고 먼저 말을 걸어주셨고 부산에 대한 좋은 추억을 가져가길 바란다며 그분들과 짧은 대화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부산 사람들은 저희에게 낯선 외국인이 아닌 마치 오랜 친구를 대하듯 따뜻하게 대해주셨고 저희는 그 친절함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남포동의 활기찬 분위기와 함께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은 저희 가족에게 한국에서의 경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사람들 하나하나가 저희에게 보내준 작은 배려와 환대는 여행 내내 저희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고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친절하고 배려심이 깊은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부산에서의 마지막 밤이 지나고 저희 가족은 인천국제공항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공항으로 향하는 길, 저와 아내는 이번 한국 여행이 얼마나 특별했는지를 되새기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긴장하고 낯설어했던 한국이라는 나라가 여행이 끝날 무렵에는 저희 가족 모두에게 너무나 따뜻하고 친숙한 곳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저희는 한국에서 받은 환대와 따뜻한 배려, 그리고 그곳에서의 잊지 못할 추억들에 대해 깊은 감사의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멋진 자연 경관, 신선한 음식, 그리고 현대적이면서도 전통이 잘 어우러진 문화는 저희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씨는 저희 가족이 다시 이곳을 찾고 싶게 만드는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저와 아내는 비행기에 오르기 전 조만간 꼭 다시 한국을 방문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아이들 또한 한국에서의 경험을 매우 즐거워하며 다시 오고 싶다는 말을 연신했죠. 이번 한국 여행은 단순한 여행 그 이상이었습니다. 저희 가족에게는 하나의 특별한 기억으로 남았고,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매력적이고 따뜻한 사람들로 가득한지 깨닫게 해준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가족의 한국 여행은 끝이 났지만 그 감동과 추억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모든 것들이 저희에게 큰 기쁨과 행복을 주었고, 이 글을 통해 여러분과 그 특별한 순간들을 나눌 수 있어 매우 기쁩니다. 한국에 대한 감사한 마음과 그리움이 가득한 채 저희 가족은 다시 한번 한국을 찾을 날을 고대하며 귀국길에 올랐습니다.